안녕하세요. 팩토 ToY사이언스 토토쌤입니다. 오늘은 놀아봐요 재미팡팡 삼 호 파트 삼 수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팡팡 삼 호 파트 삼에서는 어떠한 재미있는 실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교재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삼의 실험 제목은 지표의 변화예요. 우리 친구 지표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네, 맞아요. 땅의 모습을 나타내는 거예요. 어, 땅의 표면, 이 겉표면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Y입니다. 아래쪽 이야기 토토쌤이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장마가 지나간 후에 운동장이나 산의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운동장이나 산의 모습을 변하게 한 것은 무엇일까요? 물이 지표 모습을 변하게 하는 과정을 우리 같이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장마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생각해 볼게요. 자, 먼저 장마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장마란 비가 한꺼번에 많이 내리는 기간을 우리가 장마라고 이야기해요. 장마가 지나간 다음에는 다음과 같이 여러 피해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한꺼번에 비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이렇게 강에 물이 넘쳐서 자동차도 물에 잠기게 되고 또 집이 물에 잠기는 경우도 있답니다. 그리고 그 물살에 흙이 떠밀려 내려와서 산사태가 일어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장마가 오는 기간에는 미리 미리 그 피해를 막기 위해서 준비를 하기도 하죠. 우리가 장마 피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내린 빗물이 잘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 어, 하수구나 이런 물이 흐르는 구간들이 막힘없이 되어 있도록 먼저 사전에 점검을 하기도 하고요. 장마가 오면 산에서 흙이 한꺼번에 떠, 떠내려오기 때문에 그렇게 산사태가 일어날 위험성이 있는 곳에는 그물로서 흙을 고정시켜 놓기도 한답니다.
비가 많이 내린 다음에 운동장에 있는 흙의 모습들을 우리 친구들 본 적이 있을까요? 또는 공원이나 산에 가보면 비가 많이 내린 다음에는 흙이 또는 땅의 모습이 어, 떠내려와서 군데군데 구멍이 있거나 아니면 서로서로 어, 뭉쳐져서 이렇게 더미가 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장마 기간에 많은 비로 인해서 피해가 생기게 되는데 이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재미있는 과학 실험 도구를 통해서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번 what입니다. 자, 재미팡팡 삼 호 파트 삼에서는 어떠한 실험 도구가 준비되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hat에서 필요한 과학 실험 도구들 꺼내 보았는데요. 이번 실험은 우리가 물의 힘으로 지표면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알아보는 실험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는 컵이나 그릇에 물을 담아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파랑색 이 장치는 다음 페이지에서 실험할 때 필요하니까 여기에서는 네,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what에서는 어떠한 실험을 진행하는지 교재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마철이 되면 많은 양의 비가 내립니다. 이 빗물은 계곡과 강을 통해 바다로 내려가요. 빗물이 흐르면서 지표면에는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우리 오늘 모래와 그리고 색깔 모래를 이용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먼저 모래를 꺼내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이 모래는 다음 실험에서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삼분의 일 정도만 꺼내서 여기 아래에 사각판에 부어주도록 하세요. 부을 때는 산 모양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부어주면 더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래의 조금을 이렇게 부어주었어요. 그리고 이 윗부분에 가지고 있는 맨 위에 색깔 모래를 조금 쌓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산 모양으로 만든 다음 생모래를 위에 이렇게 부어줄게요. 자, 마치 산 같죠? 이렇게 산 모양으로 만들어주고요. 이제 비가 많이 온 장마철을 우리가 실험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먼저 실험을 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먼저 결과 예상해보고 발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사각판에 모래를 쌓아주고, 자, 모래가 어떤 모습으로 흐르는지 잘 보기 위해서 색깔 모래를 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비가 왔다라고 생각하고 물을 우리가 부어줄 거예요. 그러면 물을 부어주면 이 쌓아놓은 모래는 어떻게 될까요? 토토쌤은 당연히 비가 많이 내리면 흙이 막 쓸려 내려가는 것처럼 색깔 모래와 모래들이 다 쓸려 내려갈 것 같아요. 우리 친구도 그렇게 예상했나요? 자, 그럼 친구들과 발표해 보고요. 그런 다음, 자, 이제 우리가 비를 뿌려주도록 할게요. 준비된 물을 사각판에 부어줄 겁니다. 이때 교재나 다른 책상 위의 물건들이 젖지 않도록 물 실험이기 때문에 주의해 주고요. 모래는 먹으면 안 되겠죠? 음, 재료는 입에 넣거나 먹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장마 기간, 비가 왔다고 생각하고 물을 부어볼게요. 가운데 모여져 있는 색깔 모래들이 어떻게 자, 쓸려 내려가는지 변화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비가 내립니다. 시작! 네, 장마가 와서 비가 많이 내렸어요. 자, 비가 왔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여있던, 산 모양으로 쌓여있던 흙은 모두 다 흩어져서 높이가 사라졌고요. 그 위쪽에 부어줬던 색깔 모래도 어떻게 되었어요? 모두 다 이렇게 쓸려 내려와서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마철에 물이 흐르면 지표면은 다음과 같이 변화하게 돼요. 자, 교재 내용을 읽어볼게요. 물이 흐르면 이런 흙이나 모래를 모두 다 쓸어버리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면 산사태가 나거나 홍수가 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토토쌤과 Y페이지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미리미리 피해를 막기 위해서 장치를 하거나 또 안전에 유의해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장마철에 피해를 막기 위해서 어떠한 대비를 할 수 있을지 다음 페이지에서 두 번째 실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플레이입니다. 장마나 태풍이 지나고 나면 산사태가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실험에서 흙과 모래가 다 쓸려 내려가는 모습을 직접 관찰해 보았어요. 이런 산사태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다음과 같이 사방 장치를 이용하면 산사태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해요. 자, 우리 정말 이 사방 장치가 효과가 있는지 실험을 통해 알아볼게요. 실험 방법 먼저 토토쌤이 읽어보겠습니다. 사각판에 모래를 부어줄 거고요. 그리고 사각판 중앙에 사진과 같이 사방 장치를 끼울 겁니다. 그리고 물을 모래에 부어서 모래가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진 모래를 먼저 사각판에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방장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흙을 단단하게 고정해 볼게요. 꾹 눌러서 끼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사방장치 안쪽에 우리가 모아놓은 흙들은 자, 앞에서 실험했던 결과와 또 어떻게 다르게 보이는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같이 실험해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사방장치를 잘 끼워 주었어요. 자, 이제 산사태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설치를 해 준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비가 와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뭐 이때도 마찬가지로 색깔을 구분해서 우리 친구들이 실험을 하고 싶다면 앞에서 생모래가 남았다면 사방장치 안쪽에다가도 이렇게 생모래를 부어줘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 실험 결과 한번 예상해 볼까요? 네, 사방장치가 있으니까 어, 산사태를 예방해 줄 수 있겠죠? 모래가 앞에 실험에서보다 덜 쓸려 내려가는지 비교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부어줄게요.
네, 이렇게 부어주었어요. 그랬더니 어떤가요? 네, 여기 흙탕물은 아래쪽으로 내려갔지만 사방장치에서 고정한 흙들은 안쪽에 그대로 모여있는 것을 우리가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산사태를 예방하기 위해서 사방장치를 설치해주면 흙이나 모래가 쓸려 내려가는 것을 막아준다고 하죠. 이런 사방장치는 산사태를 막는 일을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계절에 따라 날씨에 따라 장마, 태풍 때문에 많은 피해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지표면의 변화를 우리가 이렇게 막기 위한 장치를 이용해서 피해를 막을 수 있다는 거 실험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사 번 싱크입니다. 태풍이나 장마는 비가 많이 내려서 이렇게 지표면을 변화시켜요. 사방장치는 이런 피해를 막을 수 있답니다. 그럼 홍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에는 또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아래쪽에 있는 여섯 가지 그림을 살펴보고 맞는 것에 우리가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재미팡팡 삼 호, 네, 박스에 있는 요 붙임딱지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어떤 그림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여기 보니까 댐이 있고요. 바다, 사방시설, 지층, 숲, 사막이 있습니다. 이 중에 홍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 댐은요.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어, 이렇게 태풍이나 장마 때 많은 비가 내릴 때는 댐에서 여기 수문, 문을 막아서 물을 가두어 주고요. 또 가뭄이 져서 물이 너무 없을 경우에는 댐 안에 가두어 놨던 물들을 흘려 내보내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홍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 댐은 맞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스티커 붙여주었고요. 두 번째, 바다는요. 바다는 그대로 자연 환경이죠. 그래서 우리가 피해를 막기 위한 방법은 아니고요. 사방시설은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실험으로 확인해 보았죠. 사방시설은 피해를 막을 수 있는 장치입니다. 지층은요. 지층은 그냥 시간이 지나면서 지표면이 이렇게 층층이 쌓여서 된 모습을 우리가 지층이라고 해요. 지층은 피해를 막는 방법이 아닙니다. 숲은요.
숲은요, 이렇게 나무를 많이 심어주면요, 산사태를 예방할, 예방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방장치가 흙을 이렇게 잡고 막아준 것처럼 나무의 뿌리들이 흙들을 잡아주기 때문에 한꺼번에 물이 쓸려 내려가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가 빽빽히 심어져 있는 숲은 홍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막은 네, 아니겠죠. 그래서 홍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댐, 사방시설, 숲이 되겠습니다. 오 번 스팀입니다. 오늘 우리 파트 삼 실험에서는 지표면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이 사방장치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직접 물을 부어주면서 비를 내려주고 우리가 그 결과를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는 관찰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자연환경은 굉장히 소중하고 또 그쵸? 그리고 홍수나 이런 비가 많이 내리거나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은 자연의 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을 사랑하고 보호하고 또 이런 홍수나 가뭄이 있는 시기에는 미리미리 예방할 수 있는 장치에 대해서 알아두고 또 피해를 막기 위한 예방책을 직접 실천해야 하겠죠. 오늘 우리 친구들 실험하면서 지구, 자연에 대한 소중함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고요. 지표의 변화에 대한 내용 했던 것들도 잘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토이사이언스 플러스 실험입니다. 이번 파트 삼에서는 우리가 지표면의 변화에 대해서 색 모래와 흙을 이용했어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실험을 마친 다음에는 그대로 우리가 버리게 되면 하수시설이 막힐 수 있기 때문에 물과 흙은 잘 분리해서 우리 친구들이 버릴 수 있도록 해주고요. 나머지 흙은 말리거나 아니면 화분에 사용하면 좋겠죠. 모래나 흙이 남아있다면 다음과 같은 게임도 진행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모래성을 쌓아서 친구와 서로서로 누가 더 많은 모래를 차지하는 게임이에요. 자, 먼저 가운데에 우리가 깃발을 꽂을 거기 때문에 나무젓가락이나 빨대 필요하고요. 그리고 깃발을 만들기 위해서 색종이, 가위, 테이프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토토쌤은 먼저 노란색 깃발을 오려볼게요. 자, 토토쌤은 삼각형 깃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려서 깃발을 만들 거고요. 자, 빨대나 나무젓가락에 이렇게 꽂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꽂아서 자, 테이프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바닷가의 해수욕장에 모래사장에서 놀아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요즘은 놀이터에 흙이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선생님이 설명할게요. 자, 이렇게 둥근 판이나 일회용 접시 위에 흙이 다른 곳에 튀지 않도록 가운데에 부어주세요. 자, 그리고 색 모래가 남아있다면 색 모래도 이용을 해도 좋겠고요. 자, 선생님은 흙만 이렇게 부어줄게요. 그리고 가운데에 자, 이 깃발을, 자, 토이사이언스 깃발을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꽂아주면 모습은 다음과 같이 준비가 됩니다. 그런 다음 가족과 또는 친구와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누가 누가 더 많은 흙을 가지고 가는지 게임을 진행합니다. 자, 가위바위보 해서 이겼다면 이긴 친구가 먼저 이렇게 흙을 가져가는 거예요. 내 땅 이렇게요. 그리고 다음 차례 친구가 이렇게 이만큼을 어! 가져가요. 그런데 지금 쓰러졌죠. 이렇게 쓰러지면 게임에서 그 친구가 패배하게 되는 모래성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남아있는 흙이나 모래를 이용해서 친구들과 또는 가족들과 재미있는 모래 게임도 진행해 보고요. 오늘 우리가 실험하면서 배웠던 자연의 소중함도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교재 내용에 나왔던 장마나 가뭄, 홍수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도 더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팩토 ToY사이언스 재미팡팡 삼 호 Part.3 수업이었습니다.